어디야 어디야? B였어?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근데 근데 마이크 아무도 안 되나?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음. 이거 네 명 다 마이크 키잖아? 네 명이 다 마이크를 키면은 뿌링클 하나씩. 알겠어. 그러면 뿌링클에다가 치즈볼도 추가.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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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. 아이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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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저거 아니에요. 아, 일부러 그런 거예요. 일부러. 방송 재밌으라고. 발로란트나 해볼까?
돌아줘.
안 싸우면 이겨.
레인 안 시켰어요.
다운.
레인 어딘지 몰라.
바로 앞에.
어, 레인 저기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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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목소리 존나 버니 닮았다 근데.
어, 나 그런 말 진짜 많이 들어. 고마워. 칭찬이지?
욕이지 욕.
개새. 이거 아케이드 나랑 같이 갈 사람. 어?
아이.
드론 드론.
핵 치웠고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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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야?
한 받아라. 스파이크 내려.
내가 설할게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야 얘네 여기 하나 돌았나 본데?
울베 조심.
하나 둘 셋. 얘네 뭐 여기 아, 여긴 아예 안 오네?
B 들어와서 B설.
스파이크 설치.
Top 하나 top 하나 top.
적군이
<laughs>
Main main nice.
어.
나 이거 안테나 있는지 없는지만 체크하고 사이트로 붙을게. 없는데? 인데?
B 많다.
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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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Q 간 다음에 바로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뭐야?
아!
수비팀 승리.
안녕 수고했어.
팀 망칠 곳은 없다.
까비.
아유, 까비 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공격팀 승리.
잠깐만. 음, 잠깐만 잠깐만. 아, 미션 걸려고 했는데 방종 타이밍인가요 사장님? 전 미션 있으면 방송 안 꺼요. 미션 있나요? 여기다.
이기고 갑시다.
승리시 십억이요 사장님!
승리시 십억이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바로 제트 갈게요. 아이, 지렸다. 제트로 깔끔하게 캐리 한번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. 그 이번 판에 승리시기 때문에 저 진짜 개빡게 말 거거든요. 기가 막히게 가볼게요. 네.
재장전 중.
어디야?
스파이크 설치 완료. A의 적발견.
필, 필, 육십, 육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형 급하게 안 해줘도 돼. 형 급하게 안 해줘도 돼. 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어, 여기, 여기 올라왔다 위에 컴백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A 잡았어. A 와, A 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, 어디야? B였어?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근데 근데 마이크 아무도 안 되나? 음. 아니 이거 진짜 마이크 아무도 안 되나? 마이크 안 쓰니까 재미가 없네. 전 얼마나 재미없겠어요 지금. 저, 제 심정 아세요 지금? 얘들아 할만하다 이거. 나 혼자 바이에서 영웅이 돼볼게 내가.
숙이라도 궁극기 준비 완료.
아이고 미드 하나 더. 우리 팀 레이나 죽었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상대방 레이나 너무 잘한, 바이퍼 너무 잘한대 지금. 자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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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만 따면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음. 이거 네 명 다 마이크 키잖아? 네 명이 다 마이크를 키면은 뿌링클 하나씩. 알겠어. 그러면 뿌링클에다가 치즈볼도 추가. 이걸 참아 얘들아? 인내심 뒤지네. 어, 올라와. 아 좋아 좋아. 야 튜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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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튜브 안에 튜브 안에 튜브 안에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Last B site.
시야 차단.
충전이 필요해.
아, 아, 까비. 자, 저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눈사람 지는 거 모르고.
매치 포인트.
아니 한복 누구야? 누가 했어? 아니 지금 나 혼자 마이크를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걸 항복을 친다고? 와 진짜 너무하네. <laughs>
공격팀 승리.
사장님 혹시 그 한 코인만 그 주실 수 있나요? 더? 혹시 이번 판 솔직히 인정 네 명 마이크 안 했는데 솔직히 그 아이고 또 일 코인 감사합니다. 아이고 아이고 또 이렇게 큐가 바로 잡혀버리니까 내가 할 수밖에 없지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얘들아 혹시 마이크 안 할 거면은 미리 말해. 같이 해줄게 내가. 얘들아 마이크 혹시 되는 사람?
전판에 핵 만났다.
대대야, 대대야 왔구나? 대대 왔구나? 응 가보자. 아 그냥 샷으로 패야겠다 진짜. 아니 아니
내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니 아 아니 저 저 뭐야 저거.
아니요, 아니요. 사람들 보이스 안 해요.
사이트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팔십구. 아! 갓데!
둘로 분리되었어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
나이스! 갔어!
한마디밖에 한마디밖에. 잠이나 자, 이 새끼들아!
<laughs>
아쉽네. 터져야 재밌.
와 너무 좋았다. 진짜 마지막에 한 건 했네. 와.
남은.
떠요 다행이다오.
아이고 우리 설아랑 사장님 십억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. 아 여러분들 오늘 그 방송은 여기까지만 할게. 진짜 개피곤하다 지금 진짜. 빠이요 님들 가볼게요. 님들 미우 챙기러 간다잉.